GT 오늘의 운세 키워드 행운 도착. 금전운. 오늘은 재물운에 반가운 행운이 도착하는 날입니다. 뜻하지 않은 수입이나 좋은 거래 소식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들어오는 복을 잘 관리하면 장기적인 재물 안정으로 이어집니다. 건강운. 행운이 도착하면서 마음이 가벼워지고 건강에도 긍정적인 기운이 스며듭니다. 컨디션이 좋아지고 활력이 넘쳐 활동하기 좋은 하루입니다. 기분 좋은 움직임이 건강복을 더욱 키워줍니다. 애정운. 사랑에서도 반가운 행운이 찾아옵니다. 연인은 관계가 한층 가까워지고 특별한 기쁨을 나눌 수 있으며 싱글은 설레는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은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보세요. 직업운. 직업운에서도 좋은 소식이 도착합니다. 귀인의 조언이나 예상치 못한 제안이 들어와 발전의 계기가 마련됩니다. 오늘의 작은 행운이 내일의 큰 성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스카이 블루 밝은 행운을 맞이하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2, 14, 37. 도착한 행운을 붙잡고 복을 키우는 숫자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행운은 기다린 자에게 반드시 찾아옵니다. 오늘은 행운이 도착해 복을 여는 하루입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기쁨 확산. 금전운. 오늘은 재물의 흐름에 기쁨이 널리 퍼지는 날입니다. 예상하지 못한 수입이나 작은 성과가 여러 갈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재물을 다스리면 더 큰 복으로 확장됩니다. 건강운. 기쁨이 번지듯 건강에도 밝은 기운이 스며듭니다. 활력이 차오르고 피로가 줄며 하루가 한결 가볍습니다. 웃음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최고의 건강 비법이 되는 날입니다. 애정운. 애정에서도 기쁨의 확산이 이어집니다. 연인은 행복한 시간을 나누며 사랑이 깊어지고 싱글은 주변의 인연 속에서 설레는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기쁨이 사랑의 씨앗이 됩니다. 직업운. 직업운은 협력과 성과에서 기쁨이 확산되는 흐름입니다. 동료와의 관계가 원만하고 맡은 일이 순조롭게 풀리며 성취가 주어집니다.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기쁨이 더 큰 기회를 가져옵니다. 행운 색상. 옐로우 오렌지 밝은 기쁨과 활력을 퍼뜨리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9, 18, 29. 기쁨을 확산하고 복을 키우는 숫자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작은 기쁨이 커져 모두에게 빛을 전합니다. 오늘은 기쁨이 널리 퍼져 복을 만드는 하루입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재물 성장. 금전운. 오늘은 재물이 불어나며 성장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투자나 거래에서 좋은 성과가 따르고 소소한 수입이 쌓여 큰 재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알뜰하게 관리하면 장기적인 재물 번영이 가능합니다. 건강운. 성장의 기운이 몸에도 스며들어 활력이 넘칩니다. 컨디션이 좋아지고 피로가 줄며 활발히 움직이기 좋은 날입니다. 다만 에너지가 넘칠 때 무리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애정운. 애정에서도 긍정적인 성장의 흐름이 보입니다. 연인은 서로의 신뢰와 애정이 깊어지며 싱글은 새로운 인연이 다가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작은 관심이 사랑으로 자라는 하루입니다. 직업운. 직업운은 특히 성장이 두드러집니다. 맡은 일이 성과를 내며 인정을 받고 귀인의 도움으로 기회가 확대됩니다. 꾸준한 노력이 결실을 맺어 발전이 눈에 보이는 날입니다. 행운 색상. 딥그린 번영과 성장을 돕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7, 15, 33. 재물과 성장을 끌어당기는 숫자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재물은 심은 만큼 자라고 지킨 만큼 불어납니다. 오늘은 재물 성장의 기운이 가득한 하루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인연 깊음. 금전운. 오늘은 재물운보다 사람 인연에서 복이 크게 들어오는 날입니다. 신뢰할 만한 인연이 금전적 기회를 열어주거나 든든한 조언을 건네줄 수 있습니다. 재물복은 결국 깊은 인연 속에서 자라납니다. 건강운. 마음이 따뜻해지고 안정되며 건강에도 좋은 기운이 스며듭니다. 대화와 교류 속에서 스트레스가 풀리고 몸도 한결 가볍습니다. 오늘은 편안한 교감이 곧 건강복으로 이어집니다. 애정운. 애정운은 인연의 깊이가 두드러지는 날입니다. 연인은 서로에 대한 믿음과 애정이 단단해지고 싱글은 새로운 만남에서 특별한 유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진심이 오갈수록 관계가 깊어집니다. 직업운. 직업운에서는 협력과 관계 속에서 성과가 커집니다. 귀인의 도움을 받거나 동료와의 협력이 원만하게 이어지며 깊은 신뢰가 발전의 밑거름이 됩니다. 행운 색상. 와인 레드 진심과 깊이를 상징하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4, 12, 27. 인연의 깊이를 더하고 복을 확장하는 숫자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얕은 인연은 스쳐가지만 깊은 인연은 복으로 남습니다. 오늘은 인연이 깊어져 길을 여는 하루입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기회 풍성. 금전운. 오늘은 사방에서 재물의 기회가 풍성하게 다가옵니다.
크고 작은 수입이 들어오거나 새로운 투자 거래에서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습니다. 들어오는 기회를 지혜롭게 잡으면 장기적인 재물복이 커집니다. 건강운. 풍성한 기운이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몸에 활력이 넘치고 스트레스가 줄어 평온합니다. 오늘은 컨디션이 좋아 활동량을 늘려도 무리가 없습니다. 애정운. 애정에서도 기회가 열립니다. 연인은 서로의 관계에서 새로운 활력을 찾고 싱글은 다양한 인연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열린 마음이 복된 인연을 끌어들이는 열쇠입니다. 직업운. 직업운은 특히 기회의 기운이 강합니다. 맡은 일이 주목받고 귀인의 도움으로 제안이 풍성하게 들어옵니다. 여러 선택지 중 올바른 길을 고르면 큰 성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에메랄드 그린 성장과 풍성한 기회를 상징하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6, 18, 29. 풍성한 기회를 현실로 이끌어주는 숫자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기회는 풍성하게 다가오지만 잡는 자만의 것이 됩니다. 오늘은 기회가 복으로 이어지는 하루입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희망 돋움. 금전운. 오늘은 재물운의 희망이 새롭게 돋아나는 날입니다. 막혀있던 흐름이 풀리거나 소소한 수입이 생기며 금전적 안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성과가 미래의 큰 복으로 성장하니 놓치지 마세요. 건강운. 희망의 기운이 마음을 밝히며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피로가 줄고 몸이 한결 가벼워지며 밝은 에너지가 컨디션을 끌어올립니다. 오늘은 긍정적인 생각이 최고의 건강 비결입니다. 애정운. 애정에서도 희망이 돋아나는 기운이 강합니다. 연인은 갈등이 줄고 관계의 안정이 찾아오며 싱글은 새로운 만남에서 설렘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관심과 배려가 사랑을 자라게 합니다. 직업운. 직업운에서도 희망적인 소식이 들릴 수 있습니다. 지연되던 일이 풀리거나 귀인의 조언으로 길이 열립니다. 오늘의 작은 변화가 내일의 성취로 연결됩니다. 행운 색상. 라이트 블루 새롭게 돋는 희망과 긍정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3, 14, 27. 희망을 키우고 복을 돋아나게 하는 숫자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희망은 작은 불씨처럼 돋아나 큰 빛을 만듭니다. 오늘은 희망이 싹 트며 복이 자라는 하루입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활력 증가. 금전운. 오늘은 재물운이 활력을 받아 움직임이 활발해집니다. 새로운 수입의 기회나 뜻밖의 재물 소식이 들어올 수 있으며 적극적으로 움직일수록 재복이 커집니다. 기운이 왕성할 때 재물을 지혜롭게 다스리세요. 건강운. 오늘은 활력이 크게 증가하는 날입니다. 몸의 피로가 풀리고 에너지가 차올라 활동하기 좋습니다.
운동이나 새로운 습관을 시작하기에 적합한 시기로 활력 있는 몸이 건강복을 키웁니다. 애정운. 애정에서도 밝은 기운이 더해집니다. 연인은 즐겁고 활발한 시간을 보내며 관계가 돈독해지고 싱글은 활력 있는 모습이 매력으로 작용해 인연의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업운에서도 활력의 기운이 강합니다. 맡은 일이 속도감 있게 풀리고 성과가 드러납니다. 귀인의 도움이나 협력 속에서 발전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행운 색상. 레드 오렌지 에너지와 활력을 끌어올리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8, 21, 36. 활력을 증가시키고 복을 확장하는 숫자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활력 있는 움직임은 복을 불러오는 원동력입니다. 오늘은 에너지가 충만해 기운이 이어지는 하루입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성취 안정. 금전운. 오늘은 재물운이 안정되며 성취의 기운이 드러나는 날입니다. 그동안 노력한 결과가 금전으로 돌아오고 안정적인 수입이 보장됩니다. 무리한 지출만 피하면 재물이 단단히 자리 잡습니다. 건강운. 마음이 안정되니 몸도 편안합니다. 피로가 줄고 활력이 차오르며 생활 리듬이 균형을 이룹니다. 작은 건강관리가 큰 복으로 이어지는 하루입니다. 애정운. 애정에서도 성취와 안정이 함께합니다. 연인은 서로의 신뢰가 더욱 깊어져 든든한 관계를 이어가고 싱글은 안정감을 주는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평온한 사랑이 오래가는 힘을 줍니다. 직업운. 직업운은 안정 속에서 성취가 보이는 날입니다. 맡은 일이 매끄럽게 진행되고 성과가 드러나며 상사나 동료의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성취는 내일의 발전을 위한 기반이 됩니다. 행운 색상. 네이비 블루 안정된 성취와 신뢰를 상징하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5, 17, 30. 성취를 단단히 하고 복을 안정시키는 숫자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안정 속에서 이루는 성취가 가장 오래 갑니다. 오늘은 성취와 평안이 함께하는 하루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복운 비춤. 금전운. 오늘은 재물운의 복된 빛이 비추는 날입니다. 뜻밖의 수입이나 기다리던 금전 소식이 들어오며 작은 수익이 기쁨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복운이 들어오는 만큼 알뜰히 관리하면 장기적인 풍요로 이어집니다. 건강운. 복운의 밝은 기운이 건강에도 전해집니다. 마음이 가벼워지고 몸의 활력이 되살아나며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웃음과 긍정적인 태도가 오늘의 건강복을 크게 키워줍니다.
애정운. 애정에서도 복운이 빛납니다. 연인은 다정한 순간이 많아지고 관계가 더욱 단단해지며 싱글은 반가운 만남에서 좋은 인연의 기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밝은 에너지가 사랑을 더 크게 비춥니다. 직업운. 직업운에서는 귀인의 도움이나 새로운 기회가 들어옵니다. 맡은 일이 수월하게 풀리며 성과가 주목받는 날입니다. 오늘은 복된 기운이 직업의 길을 환하게 비춰줍니다. 행운 색상. 골드 옐로우 복과 행운을 환히 비춰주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6, 18, 27. 복운을 밝히고 성취를 이어주는 숫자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복은 비처럼 스며들어 길을 밝혀줍니다. 오늘은 복운이 비추어 길운이 열리는 하루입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운명 상승. 금전운. 오늘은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뜻밖의 수입이나 투자, 거래에서 좋은 결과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운명이 상승하는 시기인 만큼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으면 재물복이 크게 늘어납니다. 건강운. 운명의 상승 기운이 몸에도 전해져 활력이 넘칩니다. 피로가 줄고 컨디션이 좋아지며 하루가 가볍습니다. 다만 기운이 강한 만큼 과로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애정운. 애정에서도 상승 운세가 드러납니다. 연인은 관계가 깊어지고 중요한 결심을 나눌 수 있으며 싱글은 새로운 만남에서 특별한 인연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오늘의 대화와 만남은 사랑을 한 단계 끌어올립니다. 직업운. 직업운은 오늘 특히 강합니다. 맡은 일이 성과로 이어지고 귀인의 도움으로 발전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운명이 상승하는 흐름이 커리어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행운 색상. 로얄 퍼플 권위와 상승 기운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3, 14, 32. 운명의 상승을 돕고 복을 확장하는 숫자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운명이 상승하는 지금 자신감 있게 나아가세요. 오늘은 복된 기운이 크게 치솟는 하루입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앞날 밝음. 금전운. 오늘은 재물운의 밝은 기운이 드러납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금전적 소식이 오거나 작은 수입이 들어와 기분이 환해질 수 있습니다. 앞날의 재물 흐름도 긍정적이니 알뜰하게 관리하면 더욱 빛을 발합니다. 건강운. 마음이 밝아지면서 건강에도 좋은 기운이 스며듭니다. 컨디션이 안정되고 피로가 줄며 활발히 활동하기 좋은 날입니다. 밝은 기운을 유지하는 것이 곧 건강복을 지켜줍니다.
애정운. 애정운도 희망적인 빛이 가득합니다. 연인은 미래를 함께 그리며 안정감을 느끼고 싱글은 설레는 인연의 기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태도가 사랑을 더욱 깊게 만듭니다. 직업운. 직업운에서도 앞날이 밝아 보입니다. 맡은 일이 원활히 진행되고 성과가 드러나며 귀인의 도움으로 새로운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의 성취는 미래 발전의 기반이 됩니다. 행운 색상. 옐로 골드 밝은 앞날과 희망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5, 17, 28. 앞날을 밝히고 복을 확장하는 숫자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밝은 앞날을 믿는 마음이 더 큰 복을 불러옵니다. 오늘은 희망이 앞길을 비추는 하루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평화 번영. 금전운. 오늘은 재물운이 잔잔하면서도 풍요롭게 흐르는 날입니다. 큰 변동은 없지만 안정적인 수입과 작은 이익이 쌓이며 재물이 번영의 길을 걷습니다. 평화로운 마음으로 관리하면 장기적인 복이 더욱 커집니다. 건강운. 마음의 평화가 건강에도 그대로 전해집니다. 몸이 한결 가볍고 컨디션이 안정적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면 건강복이 길게 이어집니다. 애정운. 애정에서도 평화와 번영의 기운이 흐릅니다. 연인은 서로의 신뢰와 따뜻함으로 관계가 깊어지고 싱글은 차분한 만남 속에서 편안하고 오래갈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업운은 무난하면서도 성취가 보이는 흐름입니다. 맡은 일이 원활하게 진행되고 협력 관계가 조화를 이룹니다. 오늘의 작은 성과가 내일의 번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올리브 그린 평화와 안정, 번영을 동시에 상징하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6, 20, 34. 평화를 유지하며 번영을 불러오는 숫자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평화로운 마음이 곧 번영의 시작입니다. 오늘은 평온 속에서 복이 자라는 하루입니다.